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두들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연구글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난번 연구글은 그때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이 점 일에 관해 한번 수다방을 했던 것 빼고는 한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어, 수다방 겸 연구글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어, 세븐나이츠에 관해 연구를 해볼 거예요. 먼저 일단 세븐나이츠 공식 카페에서 정말 특별한 이렇게 사건이 나왔다 해가지고 일단 공식 카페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세븐나이츠 공식 카페면 나오고요. 자, 공식 카페라고 나와있네요. 자, 오늘은 제가, 음, 어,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 얼마 전에 나온 이겁니다. 공지에 보면 이야기, 카르마에서 온 서신이란 건데요. 일단 댓글만 봐도 구백구십구 개가 넘어요. 자, 이건 바로 개발자 노트고 씨엠 카리님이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운영자십니다. 개발자 노트. 자, 이게 엄청 중요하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단 줄여서 서방에서 온 일곱 기사예요. 이게 바로 세븐나이츠를 뜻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서방에서 온 일곱 기사라는 뜻이 카르마는 달빛의 섬에 살고 그쪽에 있고, 저 세븐나이츠들은 아스드 대륙에 있는 지키는 용사들이니까 뭐 서방에서 온 거라 말하죠. 갑작스럽게 적진에서 서신이 날라와 많이 놀랐을 거네. 어, 황제 때문이라고 나오죠. 봐, 이게 보시면 황제 파스칼은 백각을 만나면서 이상했다고 하는데 이건 모든 게이트의 연기라고 하네요. 황제는 파괴의 전쟁 때부터 치밀하게 계획해서 파괴의 파편을 전부 자신의 것을 만들었네. 이 파괴의 파편이라는 것이 영웅들의 각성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알 것 같은데 그게 이건 것 같아요. 그대들도 잘 알고 있을 텐데 파괴의 신의 힘이 파괴의 파편이 인간이 그렇게 간단히 파괴될 것 같은가? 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음, 자, 계속 쭉 보시면 그래서 델론즈는, 델론즈링이 자네들을 유인한 거겠지. 지금 델론즈가 자신의 힘을 찾으러 에피소드를 보시면 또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요. 이렇게 스토리가 다시 이어지고, 자, 이 부분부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대들도 지금의 모습이라면 황제에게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네. 그래서 그들에게 파편에서 힘을 끌어내는 법을 알려주겠네. 네. 요게 오늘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자, 요게 뭐냐면요. 자, 잠시 후 공개해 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일단 해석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들에게 나 한때라도 파괴의 힘을 지녔던 자, 그 위력을 잘 아네만 어째서인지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결국 결론은요, 세븐나이츠가 파편에서 힘을 끌어내는 법, 그러니까 각성이란 뜻도 있죠. 뭐 세븐나이츠가 각성하면 너무 사기가 될 수 있으니까, 자, 다음 뭐 대규모 업데이트는 세븐나이츠들의 각성, 아, 정말 기대가 되고요. 세븐나이츠의 각성 아니면 그것보다 못하더라도 한 세븐나이츠의 한 상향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미 세븐나이츠 에피소드에 보면 크리스의 각성이라는 것도 있어요. 크리스의 각성이라는 것도 보면 세븐나이츠 각성이 나올 확률이 정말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한때나도 파괴의 힘을 지녔던 자, 그러니까 카르마도 파괴의 힘이 가지고 있죠. 그, 그 다음 여기 밑에 보면 그 힘을 한, 그렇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자기 융합, 융합시켜 하나를 만들어야만 제대로 낼 수 있을 것에. 마지막에 자세한 내용은 달빛에 물어보게. 이 달빛이라는 것은 어, 바로 테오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구사왕 테오, 테오, 아, 그리고 카르마, 그 다음에 두 명 나오지 않았죠. 그 사람들은 이미 눈치를 채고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세븐나이츠들에게 파괴의 힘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을 가르쳐주는 이런 개발자 노트였습니다. 자, 이거는 정말 고급 정보이고요. 댓글에도 보시면 어, 지금 어, 세나 각성 나오면 어, 이 게임은 완전 멘붕입니다. 막 이렇게 나오죠. 세나 각성에서 루디 각성 이렇게, 자, 벨붕 다 댓글이 다 나와요. 각성, 각성. 아, 지금 다 보시면 음, 세나도 각성하나? 이런 글들이 정말 많아요. 세나 각성 루디부터 세나 각성 안 나온다 했다. 상향이 역시 상향이라는 의견도 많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오늘 개발자 노트를 마치겠습니다. 어, 그냥 계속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공식 카페에 오셔서 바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누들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